안녕하세요, 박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보여드릴 것은 지금 이 표지 보시다시피 블리치 영웅들이 출시됐다 해가지고 한번 이 캐릭터들이 얼마나 좋고 나쁘고 어디가 이상하고 제가 알려드리도록 합니다. 물론 백 퍼센트 팩트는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세요. 자, 일단 여기 선물 상자가 생겼고 접속시간 보상도 생겼고 다 필요없고 소환 상점에 이게 생겼어요. 네, 이 뜻은 초월이 피나로 안되니까 무조건 루비로 뽑거나 아니면 스페셜 던전을 통해 영웅 얻으라는 소리고요. 자, 일단은 여기 출시된 영웅이 콜라보에서 블리, 블리치라고 나왔습니다. 블리치에서 각성 영웅이 아닌 영웅부터 보자면 일단은 오리히메, 이걸 보니까 아마 아리엘을 완벽하게 카운터 치는 것 같습니다. 아리엘보다는 좋아요. 물론 사십육을 못 찍으면 아리엘보다 안 좋아요. 아리엘, 아리, 아리엘이나 막 룩 같은 거보다 좋으려면 무조건 사십육이 돼야 돼요. 여기 있는 모든 영웅이 사십육이 아니면 의미가 없어요. 사십 찍어도 의미가 없, 없습니다. 초월을 못하기 때문에 이, 이 주 동안. 그래서 요거 토시로는
십분대 대전 히츠가야 도시로다.
어, 빙결이 약간 특이한데, 여기서 특이한 게 효과가 걸린 대상을 공격할 때 또 추가 피해를 입히죠. 이게 만약에 스파이크한테도 적용될 가능성이 있어요. 만약에 스-, 스파이크가 각성이 나온다면 아마 이런 효과가 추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렇게 하는데 뭔가 어색합니다. 이게 캐릭터가 뭔가 어색해 보여요. 이게. 그리고 만능형이고 특이한 건 없어요. 특이한 건 없어요. 결투장에 나오긴 애매합니다. 각성이 아니기 때문에. 개수는 괜찮아요. 근데 속공이 안 좋죠. 공덱에선 끼지도 못합니다 이제. 자, 그 다음 그림조.
아란칼시에스타 그림조다.
이걸 보니까 아마 심연의 탑에서 못 깨는 층을 한 방에 다 깰 수 있는 영웅인데 얻기가 힘들죠. 사십육 찍기가 힘들죠. 물론 심연의 탑만 가면 캐리하는 모습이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어, 이 캐릭터도 약간 비율이 많이 어색한데, 네, 뭐 알아서 되겠죠. 그 다음 요 이치고와 우리시엘라고는 필요 없고요. 각성이 중요합니다. 각성 이치고. 오, 속공 삼십삼 엄청 좋아요. 속공이 어떻게 삼십삼일 수가 있죠? 삼십삼이, 와, 이거 최대 속공을 또 찍었군요. 이게 물론 패치로 인해 속공이 <laughs> 어느 정도 너프가, 너프가 됐지만, 자, 일단 지속 스킬 방어력 육십 퍼센트 감소.
칼헤로는 넘었죠. 에이스만큼은 아니고 칼헤로는 넘었고 속공도 삼십삼이라서 칼헤론이 고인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상태 이상 면역이 없죠. 이게 상태 이상 면역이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왜냐? 어차피 두 턴이면 스킬 한번 맞으면 다 사라집니다. 상태 이상 면역은. 근데 운 나쁘게 바로 침묵이나 감전이나 마비나 수면이나 이런 게 들어오면 팀원들이 무기력하게 쓰러집니다. 그러니까 선택을 하는 소리예요. 방덱 쪽에서는 어차피 씨씨기가 상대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이치구로, 이치구를 넣어가지고 방덱을 찢어 발기던가 아니면 이치구를 넣고 마공덱을 만나서 참교육을 당하던가, 이거 두 개 중에 한 개입니다. 일단은 다른 패시브는 라이언보다 좋아 보여요. 근데 이 빗나감이 어떻게 많이 뜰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이 즉사 추가 데미지는 그대로 입힙니다. 즉 사십육 아니면 고인이에요. 쓰레기예요. 사십육 못 찍으면 모든 영웅이 안 좋아요. 그 다음 스킬을 보면 오, 하지만 관통이 없죠. 턴버프와. 다 좋은데 관통과 턴버프가 없으니까 아 뭔가 아쉬워요. 감전, 감전도 엄청 좋아요. 칼헤론 그냥 찢어 발기고 있어요. 카레는, 카레로는 각성기가 감전인데 이 친구는 그냥 일반 스킬이 감전입니다. 데미지도 아주 엄청나게 강력할 것 같아요. 비담급은 아니지만. 자, 그 다음 두 번째 스킬은 오, 고정피해 삼천과 어 이거 완전 비담의 상위 호환격인데 약간 애매하죠? 턴버프랑 관통이 또 없어요. 이상하게. 어 이거 마치 슈퍼카에다가 일반 승용차 엔진 낀 거죠 지금. 그 다음 각성 스킬. 와, 이거 개수가 이백사십 퍼센트예요. 이백사십 퍼센트의 스킬 재사, 재사용 시간도 있고, 이거는 방덱을 죽이기 위해 태어난 영웅인데 이치고를 넣고 마공덱이나 공덱을 만났다? 그러면 지는 겁니다. 바로. 바로 져요. 방덱 만나면 무조건 이길 수가 있어요. 하지만 마공덱 만난 순간 연희의 수면 피슈피슈 맞는 순간 다 죽어요. 선수면이 엄청나게 무서워요. 그래서 이 치고는 타격 횟수? 아, 무난하죠. 설마 한 번? 두 번? 아, 이거 애매한데요? 어, 이것도 애매한데요, 이거? 다 한 번만 때리죠, 이거? 어, 이거. 어, 이게. 스킬 보셔. 와! 이러는 건데, 다 한 번만 때리죠? 다 한 번만 때려요? 이거는, 아, 카레론보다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이거 잘못하면 무효화를 빨리 못 깎잖아요. 어, 이 친구 약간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방덱 만나면 아무것도 필요 없고 그냥 스킬 쓰면 다 이겨요. 방덱 만나면. 자, 그 다음 우르키오라. 아까 뭐라고 했지? 아무튼 아, 일단 만능형입니다.
만능형인데 잘 봐요. 칠백육십에 오백칠십사. 다른 만능형 한번 보죠.
나도 힘낼 테니까.
칠백육십에 오?
십 번 대대장 히치가야.
칠백육십에 이런데 스페셜에 또, 아, 스페셜 아니고 일반 영웅의 만능형 같은 영웅들, 테라형제의 챈슬러가 대표적이죠.
힘의 차이를 가르쳐주마. 영광이 있으리라.
어? 방어력이 좀 높아요? 방어력이 좀 높아요? 오, 방어력이 조금 높아요.
힘의 차이를 가르쳐주마.
백 정도. 그리고 반사 피해 면역이 있고 방어력 또한 상승합니다. 또한 칠십 퍼센트 감소 효과가 부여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정 피해 맞으면 죽어요. 네. 보호막이 없기 때문에 고정 피해 들어오는 순간 죽습니다. 이게 에반이랑 루디를 저격하고 키리엘도 저격하고 들어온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애매한 게 마법형이라서, 아니 마법형, 마법력인데 만능형이라서 키리엘 대신 넣자니 멜키르랑 연희가 이상해지고, 방덱에 넣자니 고정 피해가 좀 문제고, 반사, 반사로 되돌려주는 피해도 없고 약간 애매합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아, 물론 사십육이 아니면 그냥 버리는 게 낫습니다. 왜냐? 사십육이 아니다 그러면 스킬 한 개 들어오는 순간 바로 죽어요. 하지만 관통, 관통기만 없으면 모든 걸 다 씹어먹을 수가 있어요. 관통만 없으면. 그리고 스킬도 탱커에 비해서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최대 생명력 데미지가 있죠. 삼십 퍼센트의 흡혈까지 있어요. 에반을 지금 저격한 거예요. 에반을 지금 저격했어요. 저격하고 이제 끌어내면 되는데, 두 번째 스킬 고정 피해. 오, 에반의 각성기급이죠. 하지만 관통이 없어요. 둘 다 관통과 턴버프 감소가 없어요. 멜키르, 멜키르랑 일 대일 뜨면 진다는 소리입니다. 멜, 멜키르 같은 애들 만나면 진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어, 드디어 관통이 있네요? 삼백 퍼센트? 오, 이거 엄청 셀 것 같은데요, 이건? 오. 하지만 지금 현재 메타에서 자리 잡고 있는 영웅들과 비교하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어차피, 어, 지금 메타를 보면 이치고와 우루머식이랑 어디가 들어갈지 한번 보죠. 아, 조합이래. 들어갈 만한 자리가, 자, 물론 이건 지금 버전 아니에요. 만약에 이치고가 이 자리에 들어간다. 상태 이상 면역이 없어서 수면 맞는 순간 바로 갑니다. 수면 쪽 해, 아, 만약에 연희가 어, 종말의 영면 스킬을 쫙 썼는데 네 명 다 수면 걸리면 바로 집니다. 그 게임. 그게 문제예요. 선스킬, 선속공, 선스킬이 연희가 가져가는 순간 저요. 이치고가 이 자리에 들어간다면, 이치고가 들어간다면 다 집니다. 공덱 만나면, 방덱 만나면 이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방덱은 고급 메타가 좋은데 반사피해 면역 이 필요가 있나? 이 메타에서 손오공 자리에는 아마 필요가 할 것 같아요. 어차피 멜키르, 아, 멜키르, 키리엘이 있기 때문에 반사 피해가 그렇게 안 들어가고 에반이 먼저 잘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고정 피해 맞으면 바로 갑니다. 이치고는 상태 이상, 아니, 상태 이상 기술 들어오는 순간 지고요. 그래서 이번 영웅들을 정리해보자면 뭔가 애매해요. 조금만 욕심 부렸으면 짜는데, 하지만 이렇게 출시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 다음 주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찾아오는데 여기서 예, 이건 바로 나면 안 되지만 그거를 노리기 위해서 아마 먼저 출시한 것 같아요. 왜 표지까지 바꾸는지 모르겠어요. 어차피 다음 주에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면 또 표지가 바뀌는데 바뀔 텐데요. 안 바뀌면 이상하죠. 네, 그러면 영웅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아, 잠깐만요. 이거 한번 봐야겠다. 어, 타격 횟수가 좀, 마, 좀 많으면 말이 달라지죠. 타격 횟수가 한 번, 한 번,
포기해라. 여기까지다. 세로 오스케라스.
오, 여섯 번. 이건 좋아요. 이건 좋아요. 이건 좋아요. 음.
세로 오스케라스.
왜냐, 여섯 번을 때리잖아요. 물론 타격 횟수는 두 번이고. 아, 아니, 타격 횟수는 여섯 번이고.
얕보지 마라.
어? 타격 횟수가 이건 좀 후한데, 이치고보다? 아마 이치고는 버리고 이 친구를 쓰라고 하는 것 같아요.
랜서 델 레.
하지만 반사 피해가 없어진, 아, 반사로 되돌려주는 피해가 없어진다는 게 흠이죠. 관통이, 관통과 턴버프 감소가 난무하는 결투장에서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가 약간 걱정이 됩니다. 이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이게 관통 기능. 방어력도 좀 그렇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저는 박넴이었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